자, 샷건을, 어, 야야야야, 이거 와우, 대박. 대박이잖아. 석궁각이다. 가자! 석궁. 카구팔 버려. 아, 아! 야, 침착해, 이 쓰레기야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. 맞출 수 있었는데. 가만히, 가만히 있을 때, 가만히 있을 때 쏴야 돼요. 리얼 가만히 있을 때. 아, 왜 아, 가만히 안 있어? 아우, 씨. 아이, 쓰레. 석궁 자꾸 나오냐. 아, 나 진짜 석궁 그만 나와라. 자꾸 석궁 들게 되잖아. 빡게 하고 싶은데. 이번에야말로 석궁 킬을 보여드릴게요. 스쿼드인가 이거? 오케이, 헤드샷 맨. 어, 석궁. <laughs> 아니, 석궁 그만 나오라고. <laughs> 자꾸 코믹 방송 된단 말이야. 그만 나오란 말이야. 석궁만 먹었다 하면은 석궁 장인이 돼버리는 석궁 안내 메시지 방송. 자, 석궁 들고 또 갑니다. 자, 샷, 샷건에다가 석궁 먹었으면은 그냥 싸워도 될 각이야 이거. 가자 가자. 여기 있는 것 같아. 여기 있어. 가만히 있어. 어? 뭐야? 머리 맞췄는데. 머리 맞췄는데 뭐야? 머리 맞췄는데. 아니, 머리 맞췄는데 왜 안 죽... 석궁 그만 나와라 이씨. 평소에 석궁 방송할 때는 안 나오더니만 리얼 개빡게 모드 할 때는 오지게 많이 나오는 석궁. 그는 도덕체. 아, 또 석궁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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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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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파키야, 뭐야, 뭐야, 이거, 이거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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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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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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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야, 마, 좀 마, 슈퍼맨, 호이야, 맨. 한 대만, 한 대만 더, 한 대만. 야, 야, 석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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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궁, 석궁.
Surprise, motherfucker.
아오! 아, 석궁의 저주, 석궁이 계속 나와. 석궁만 나와. 저기도 석궁, 여기도 석궁. 그냥 석궁이 몇 개 있는 거야. 저 두 개 있었어, 저기. 내가 볼 때는 운영자분께서 내 유튜브를 보신 것 같아. 어, 이분이 좀 약간 석궁 유튜버시니까, 야, 블루홀 직원들, 야, 저 아이디 추적해가지고 저 사람한테 석궁을 많이 드려. 빨리 드랍률을 저분한테 드랍률을 높여드려. 이렇게 해야 된 것 같아. 그러지 않고서야 말도 안 되게 계속 석궁 이렇게 나올 리가 없어요. 이거는 블루홀이 나에게 음모를 펼치고 있어. 안녕하세요, 안내메시지입니다. 영상을 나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업로드된 영상과 라이브 방송을 빠르게 보시려면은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